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혹시 분노 조절 장애 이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분노 조절 장애는 뭐 사람들이 한국인들에게 특별히 많이 나타난다라고 말을 하는데 욱하는 감정을 잘 조절하지 못하고 지나치게 화를 내거나 폭력적인, 어, 행동을 보이는 상태를 바로 분노 조절 장애다. 이것을, 어, 충동 조절 장애의 일종으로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이거를, 어, 의학적 용어로는 간헐적 폭발 장애 이렇게 표현한다고 합니다. 일종의 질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를 내기는 하는데 보통 그냥 화를 잘 제어하거나 하는 사람들은 그냥 욱해서 그냥 화를 내고 마는 사람들은 분노 조절 장애라 이야기하지 않고 지나치게 화를 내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보일 때 이것을 분노 조절 장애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참아야 할 일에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폭발하거나 사소한 일에도 화를 주체할 수 없다라고 말한다면 분노 조절 장애가 아닌가 의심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분노 조절 장애는 일상생활에 악영향을 주고 인간관계를 매우 힘들고 어렵게 만듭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종의 분노 조절 장애의 모습을 보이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화가 날 때에 제어하는 이성적인 기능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뭐 화가 나는 상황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대부분 다 그것을 마음으로 다스리고 제어하고 조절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감정 조절을 제대로 못해서 사회생활에 문제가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도 이 감정 조절을 잘 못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매우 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가나안 여인의 상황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그녀의 사랑하는 딸이 귀신 들려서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온 상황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말합니다. 아유, 저 여자 시끄럽게 군다. 예수님 괴롭게 군다. 저렇게 저렇게 저 뭐 이렇게 막 시끄럽게 떠드니 저 여자를 좀 내보내 주십시오. 그 가나안 여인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간절한 상황입니까? 그런데 그 상황을 몰라주고 사람들이 엉뚱한 소리, 이상한 소리 할 때에 분노 조절을 못하고 화를 내고 내가 굳이 이까지 예수님 만나러 오겠느냐라고 떠나버릴 수도 있는 상황인데 가나안 여인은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여자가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그러니 또 예수님이 어떤 소리를 하십니까? 예수님은 더 심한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 처음에는 좀 점잖게 얘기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가나안 여자가 떠나지 않고 계속 거기서 머물며 소리를 칩니다. 주여, 저를 도와주소서. 주여, 저를 도와주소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더 나아가서 말씀하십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사람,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 구절을 해석할 때 이 여인을 개 취급을 했다, 자존심을 상하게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자존심을 참고 그 자, 꺾인 자존심을 참고 예수님께 엎드려서 은혜를 구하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셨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가나안 여인이 이 말을 듣고는 다시 말합니다. 무엇이라 말합니까? 주여, 맞습니다. 그런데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들이 이 정도 대화를 하게 되면 기분이 상할 만도 합니다. 여러분에게 누가 새끼 개라고 하면 거꾸로 말하면 욕이 되고 이렇게 바, 바르게 말하면 또 귀엽게 들리지 않습니까? 새끼 개라고 <laughs> 얘기하면 얼마나 어, 저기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개를 일반적으로 부정하고 더러운 것으로 여겼기 때문에 개라는 욕은, 개라는 말은 이스라엘 사람에게는 모욕적인 말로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여기서 문답을 하고 있는 여인이 어느 나라 사람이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문답을 하고 있는 여인은 가나안 여인, 그러니까 당시 문화권에서 보면 헬라 문화권에 사는 여인이다라고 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사실 성경에서 개를 언급할 때에 보통은 들개를 언급합니다. 들판에서 주인 없이 방랑하고 돌아다니는 개를 말하는 것입니다. 집 밖에 있는 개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오늘날과 같이 애완견으로 불리는 강아지, 집 안에서 같이 키우는 그런 강아지를 길렀는지는 분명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헬라 문화권, 이 가나안 여인이 살고 있던 헬라 문화권에서는 이 애완견의 개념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집안에 개를 두고 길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비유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에 가나안 여인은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상황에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녹여내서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집안에 있는 개들, 주인이 있는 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주인이 있는 개들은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음식을 먹지 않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어떤 말, 어떤 문답이 오고 가고 있습니까? 저는 들판에 돌아다니는 그런 들개가 아닙니다. 여기서 개를 일부 성경에서, 그러니까 요즘에 번역하는 성경, 우리말 성경 이런 개, 이런 성경에서는 개라고 번역하지 않고 강아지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강아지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들개들과 같이 주인이 있는 개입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핵심이 무엇입니까? 여인이 자신에게 주의, 자신에게 주시는 모욕, 너는 새끼개다 라고 말하는 이런 모욕을 참고 견디었기 때문에 응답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고 견디었기 때문에 응답을 받은 것이 아니라, 무턱대고 참고 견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인 아니십니까? 나는 당신을 주인으로 생각하는 애완견 아닙니까? 그러니까 애완견들 주인이 먹여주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했기 때문에 응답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자녀는 아닐지라도, 하나님의 어린 양은 아닐지라도 나는 주, 당신을 주인으로 여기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엎드려 당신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고백을 하는 그 겸손하고 그 간절한 믿음에 예수님께서 응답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들개는 어떻습니까? 위험합니다. 들개는 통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인이 없으니까. 떼거지로 몰려다니면서 사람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주인이 있는 개들은 다릅니다. 주인이 있는 개들은 훈련이 되어 있고 주인의 사랑과 관심을 알고 있으며 기대하는 존재가 바로 주인이 있는 개들 아닙니까? 여기서 개들 키우, 키우시는 분들 다 알지 않습니까? 주인이 집에 가면 자기를 가장 반겨주는 그 존재가 애완견들 아닙니까? 그리고 주인의 발 앞에 앉아서 주인의 은혜를 구하고 사랑을 구하고, 나는 당신의, 나는 당신을 주인으로 여기는 당신의 개입니다. 이렇게 막 어떨 때는 <laughs> 자, 어떨 때는 자기가 자식인 줄 알고 <laughs> 착각해가지고 그렇게 무릎에도 올라오고 안아달라고 그러고 어리광도 부리고 그러는 존재가 바로 애완견입니다. 여기서 헬라 여인은 그렇게 말한 겁니다. 나는 들개가 아닙니다. 나는 당신을 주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 주인, 주인이 있는 강아지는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주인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며 항상 주인과 동행하는 존재가 바로 애완견입니다. 주인은 그런 자신의 개를 잘 돌보고 먹이고 그런 것이 바로 일반적인 상황 아니겠습니까? 가나안 여인은 고백합니다. 내가 당신의 자녀가 아니라도 좋습니다. 주인의 집을 지키는 개라도 좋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예수님의 말씀의 본질을 이해하고 적절한 반응을 함으로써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대표적인 사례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는 반성하게 됩니다. 나는 과연 집안에서 키우는 애완견에 비견할 만큼 주인에 대한 믿음과 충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애완견만한 믿음이라도 가지고 있는가? 바꿔 말하면 나의 믿음은 개만도 못한 믿음은 아닌가? 좀 심한 말이지만 그런 믿음은 아닌가 돌아보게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한 이 가나안 여인은 어떤 대접을 받습니까? 예수님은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합니다. 그리고 그 간절한 응, 기도에 응답을 해주십니다. 무엇입니까? 그래, 내가 너의 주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 사람들입니다. 들개처럼 방황하는 주인 없는 존재가 아닙니다. 들개처럼 방황하는 존재들은 사입이나 이단과 미신 같은 데 빠져들어 우상을 자기 주인으로 여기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으로 고백하기 때문에 담대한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을 우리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 크고 응답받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인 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 감당하며 주의 마음과 주의 뜻에 반응하여 은혜와 평강, 주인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시는 우리 시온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예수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다 하지만 집안에서 키우는 애완견만도 못한 믿음이 아닌가, 이 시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주인으로 고백하고 이 주인 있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음식 부스러기를 먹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그 부스러기 은혜라도 허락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함 받고 돌봄 받고 하나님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들개처럼 방황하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쳐주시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허락하시는 능력 가운데에서 세상을 넉넉히 이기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리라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하나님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도록 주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하나님 깊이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럽지 않은 믿음 되게 하여 주시고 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우리 모든 시온의 성도들 다 되도록 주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Singing songs of high praise, we are coming to you, dancing before your throne.